공덕동 공덕 삼성 래미안 삼 차 아파트는 최근 들어 가격이 상승하는데 공덕역이 매우 가깝고 연식 대비해서는 생각보다 단지 조성이 잘 되어 있어서 경사가 심하게 느껴지지는 않는 단지입니다. 단지 접근 및 단지 내 약간의 경사가 있기 때문에 앞쪽 동과 뒤쪽 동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덕초등학교가 대로를 건너서 위치해 있어서 아쉽지만 인근 단지들이 대부분 공덕초로 배정되어서 통학길은 그래도 위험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학구는 아직 크게 발달하지 않았고 인근의 마래푸에 이어 신축 단지들이 크게 들어오고 있어서 시간은 걸리겠지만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광화문이나 여의도, 디엠씨에 직장이 있다면 가깝게 통근이 가능한 단지이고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디든 한 시간 이내면 거의 대부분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입지 때문이라도 수요는 탄탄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세대수가 많지 않아도 주변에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용 오 구 기준으로 실거주와 갭투자 관점에서 비슷한 가격대로 찾아보자면 실거주 비교 단지는 서울시 성동구 상왕십리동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 아파트입니다. 현재 십오 점 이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 왕십리 뉴타운 내 가장 전철역과 인접해 있으며 신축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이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라 수요가 꾸준하게 실거주 목적으로 있어서 비교해 볼 만합니다. 갭투자 비교 단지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잠실 올림픽공원 아이파크 아파트, 현재 갭 가격이 팔 점 오억 정도 수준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고 있고 성내천과 올림픽공원을 마음 편하게 산책하고 운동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인접해 있는 단지입니다. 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송파구 진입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한 번쯤 비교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